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피부과 전문의 오가나입니다. 저는 오가나셀 피부과 청담점의 대표원장을 맡고 있습니다. 피부 노화. 피부 노화는 사실 신체 나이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. 그래서 유전적인 어떤 요인도 굉장히 잘 작용하고 환경적인 요인도 굉장히 잘 작용합니다. 그래서 어, 어머니 아버지가 늙지 않으시는 분들, 동안이신 분들은 실제로 자식들도 굉장히 동안인 경우가 많고요. 또 유전적으로 잘 타고났지만 살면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심하고 굉장히 기분이 우울하신 분들은 빨리 늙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만큼 피부 노화에는 다양한 원인이 있지만 우리가 평상시에 챙겨야 될 피부 노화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주적, 자외선입니다. 네, 보통 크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는데, 첫 번째는 즉각적으로 피부를 끌어올리는 시술입니다. 딱 봤을 때 어, 피부가 너무 처지고 늘어져 있다 라고 하면은 즉각적으로 안면 거상 수술이나 혹은 실리프팅 같은 것들로 모양 자체를 바꿔주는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 시술의 장점은 즉각적으로 리프팅이 된다는 게 장점이고요. 단점은 성질의 변화가 아니기 때문에 근본적인 리프팅은 아니라는 게 단점입니다. 두 번째 리프팅은 레이저 리프팅인데요. 레이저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를 이용한 울쎄라, 고주파를 이용한 써마지, 그 외에 다양한 이런 아류들이 존재하고 있고요. 최근에는 microwave를 이용한 온다라는 리프팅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레이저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장점은 근본적으로 성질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환자의 피부 속 자체가 탄탄해지고 우리가 운동하는 것처럼 피부가 탄탄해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것이고요. 단점은 아무래도 효과를 보는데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는 게 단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일 년에 한 번 써마지, 일 년에 한 번 울쎄라를 기본적인 툴로 가져가고 있습니다. 이 두 가지를 복합적으로 했을 때 어, 친구들보다 피부가 덜 늘어지고 덜 주름이 생기는 걸 체감을 할 수 있는데요. 일 년, 이 년, 삼 년, 사 년, 오 년 이렇게 연수를 쌓으면, 쌓아나가면 쌓아나갈수록 실제로 리프팅 레이저를 받는 환자와 받지 않는 환자의 격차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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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어지기 마련입니다. 근본적인 치료라는 거, 그리고 일상생활에 큰 어, 제한이 없다는 거, 그리고 자연스럽게 좋아진다는 게 이런 레이저 리프팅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어, 우선은 잘 먹고 잘 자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일단은 유전적인 건 타고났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요. 어, 생활적으로 잘 먹고 잘 자야지 우리가 피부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꼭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밥도 많이 드시고 이렇게 즐겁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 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강력한 피부 노화 방지법은 외출하기 삼십 분 전에 선크림을 골고루 잘 바르는 점입니다. 여러분들도 야외 활동이 많으시다면 꼭 선크림을 생활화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지금까지 오가나셀 피부과 의원 오가나였습니다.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드리고 좋은 피부가 되실 수 있도록 노력하는 의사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